오케이, 열다섯 세팅 완료 끝. 나 몰라, 오늘 미쳤어요 오늘.
몬스트럼은 컨테이너선에서 탈출하는 게임인데 평소 시청자들과 탈출하냐 못하냐로 채널 포인트를 걸고 진행하고 있다. 기본적으로 몬스터들을 피해 다니면서 탈출에 필요한 물건들을 찾아 그에 맞는 루트로 클리어하는 게임이다. 하지만 형독은 수많은 죽음과 탈출로 인해 몬스트럼 고수가 되어버린 모드를 이용해 더 하드코어하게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데.
우와, 좆될 뻔 씨. 여기가 그 피티 선생님들 숙소거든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자, 선생님 잠깐만요! 문만 열었어요, 문만. 진입이 안 되는데? 어, 자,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하냐, 진짜. 우와! 야, 잠깐만! 아니, 저 아이템 못 먹었어요, 선생님들. <laughs> 선생님들, 저 아직 아이템. 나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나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진짜. 나 들어가면 안 돼. 나 저기 들어가면은 못 나와. 아니, 여기. 어. 씨발, 야, 선생님들 지금 <laughs> 캐비넷 뒤지고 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죄송합니다. 어! 아! 아! 선생님! 아유, 진짜! 오늘만, 오늘만 운동, 운동 열심히 할게요. 아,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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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몇 마리야, 씨발. 선생님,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일을? 어? 선생님! 아니야! 어! 우와! 씨! 선생님, 근육이 얼마나 크시면 문까지 뚫으십니까? 아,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갈 수가 없는데요? 아니, 잠깐만. 아니, 오늘 당직이 열다섯 명이야? 아, 왜 이렇게 많아? 도망갈까, 그냥? 끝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이, 씨발, 이게 뭐야? 아니, 선생님들! 뭐 하세요? 아니! 아니, 선생님! <laughs> 어, 서로, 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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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타이밍이 안 나와. 와. 야, 기싸움하다, 선생님들끼리. 와, 씨. 아니야. 아니, 소리가, 아, 오른쪽이나 왼쪽에서 좀 줄어들면 그쪽으로 도망갈라 했거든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씨발! 아, 여러분들 잠깐만. 아, 이거 귀 한 번만 더 줘. 진짜 이거는 열다섯 마리는 오바이가 한 번만 더 주라 진짜. 야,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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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애는 뭐야? 탈출의 건새끼가 니은 니은 니라는데 한 번 더 하자니까? 탈출 못한다 걸어야지. 탈출한다 그러는 거 니은 니은 니은은 뭐야?
트레이너 쌤이 만나면 어제 술 마신 것까지 해서.
아, 야, 일단 소화기만 있으면 솔직히 다 피해요. 아, 올라가자. 최대한 보트 쪽으로 가자. 아, 잠수함 꺼져. 잠수함이야 씨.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어? 아, 진짜 소화기 어차피 많으니까. 우와! 잠깐만. 뭐 있나 보자. 뭐, 뭐, 뭐 있나 보자. 어, 뭐, 뭐 있나 보고. 오케이, 오케이. 뭐 딱히 없어, 딱히 없어, 딱히 없어, 딱히 없어. 야, 절단기만. 야, 컨테이너로 가야 돼, 컨테이너. 아, 몰라. 들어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아, 씨발, 무서워. 아니, 운동 안 한다고. 어! 어! <laughs> 잠깐만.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아! <laughs> 좆됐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씨발. 나 또 갇혔어. 일단 일로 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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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오야, 소화기가 없어, 이제.
회원님 어디 가세요? 오늘 상체랑 등 이 세트씩 남았습니다.
맨 꼭대기 소화기 있어. 아, 씨발. 나 무서워, 얘들아. <laughs> 아! 한 방에, 한 방에. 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아, 씨발. 우와! 아, 됐다! 아! 야, 어떡하냐, 진짜. 나 어떡하냐, 진짜. 아, 내려가자, 그냥. 쭉 내려가, 쭉 내려가. 아, 씨발. 일단 소화기 하나 더, 오케이. 어, 펌프 뭐야? 혹시 모르니까. 아. 아. 우와! <laughs> 우와! 다, 다시 가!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우와! 우와! 깜짝아 씨발! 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가자. 둥글게 둥글게. 우와! 오, 너무 많은데! 우와! 우와! 너무 많아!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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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줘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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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야! 나 소화기 없어! 아니, 부서진 거 아닌 것 같은데? 야, 부순 거 맞아? 새로 오브젝트. 헬리콥터. 이게 뭔 뜻이야? 타라는 거 아니야? 잠깐만. 기장님 계세요? 뭐야? 아. 하... 야, 잠수함으로 탈출하는 놈 양심 있냐 진짜? 어어어어어어 놀라라 씨발! 어어어어어 아니야! 아, 어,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이거 나가자. 여기서 좀 찾아보자. 아, 테이프 제발. 아, 어? 테이프! 잠깐만. 오, 씨발 잠깐만. 아, 됐다. <laughs> 아, 씨발. 야, 사슬 어디서 구하냐? 엔진실 갔다가 나 진짜. 아, 렉 존나 심해. 온다는 건가? 우와!
뭐야? 아, 렉 존나 심해! 빨리! 그렇지! 점프! 점프! 탈출! <laughs> 와, 이걸 탈출하네. 와, 헬기 부서진 건 처음 봤다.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첫 판은 양각이 심했잖아요. 튜토리얼에 딱 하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한 거니까 첫 판은 없었던 거 해야지 당연히. 양심 어디 갔냐고? 나 양심 없었으면 지금 억강이 한 마리로 했다. 억강이 열다섯 마리 한 번 더. 자, 배팅 go. 야, 억강이 너무 많아. 아, 진짜야. 와, <laughs> 씨발. 아.